여러분이요! 하나, 둘, 셋, 아유!
귀신 잡는 영 젊은 피가 끓.
해병대전우구국동지회 성명서. 한반도는 대한민국 영토가 맞다. 한반도는 서해북방한계선 NLL 인근에 위치한 무인도로서 행정구역상은 인천광역시 강화군 서도면 말도리산 97번지로 등기되어 있는 대한민국의 섬이다. 1953년 휴정협정서의 해상휴전선은 황해도와 경기도의 도계선으로 하였으며 기타 해역은 서해육도, 백령도, 연평도, 소연평도, 대청도, 소청도, 우도, 북한 연안 중간선으로 확정한 NLL으로 유엔사령부가 설정하였으며 이 협정선은 현재까지 지켜지고 있다. 한반도는 6.25 전쟁부터 최근에 이르기까지 대한민국 해병대가 실제 병력을 주둔시키지는 않았으나 국군의 작전 책임 지역의 범위에 포함시켜 24시간 이 지역에 대한 경계, 감시, 정찰 등 임무를 수행하는 전진기지로서의 역할을 하도록 하였다. 다시 말해서 한반도는 휴전 후 최근까지 대한민국 해병대가 실효적 지배를 하여온 것이다. 그런데 2017년 문재인 정권이 들어선 이후 한반도가 북한의 소유가 되었다는 것이다. 최근에 TV조선이 한반도에 대하여 방송을 하였는데 한반도에 인공기가 개항되어 있고 인민군이 주둔하고 있으며 섬의 사방둘레에는 감시초소와 호진진가 여러 개 시설되어 있는 모습을 보고 놀라지 않을 수 없었다. 이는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중대한 사건이 발생한 것이다. 우리의 영토를 적에게 슬그머니 넘겨주는 것은 이적행위이므로 70만 해병대 전우들은 한반도에서 인공기와 인민군을 즉시 철수시켜 원래의 모습으로 되돌려 놓을 것을 강력히 촉구한다. 한반도는 문재인 정권이 9.19 남북 군사분야 합의 후 NLL 무력화, 국방무력화, 휴전선 무장해제 등의 조치를 함으로 북한이 전략적 요충지인 한반도를 치고 들어와 요새화함으로 대한민국은 수도권 안보에 엄청난 위험을 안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문재인 정부는 위장평화에 편승하고 김정은에게 눈치만 보고 있는 실정이며 한반도 방어 임무를 포기하고 있는 문재인 정부를 강력히 규탄한다. 한반도는 NLL 인근 남쪽에 위치한 대한민국의 영토이므로 하나. 2005년 노무현 정부 때 산림청은 한반도에 대한 실태조사서를 작성하여 섬면적, 국유림 면적, 육지와의 거리 등을 기록하였으며 둘. 2010년 이명박 정부 때 해양수산부도 한반도에 대한 실태조사 보고서를 국내의 370개 무인도와 함께 실시한 사실이 있다. 당시에 해양수산부는 한반도는 군사시설 보호법에 따라 통제구역으로 관리하고 있다고 밝혔다. 이와 같이 한반도에 관하여 해양수산부와 산림청인 정부 부처가 우리 영토가 아닌 북한의 영토라면 실태조사를 할 필요가 없을 것이고 한반도를 군사시설 보호법을 적용하여 통제구역으로 관리할 수가 있겠는가. 군사시설보호구역 지정을 하는 국방부가 한반도는 우리의 영토임을 자인한 것인데 지금에 와서 정경두 국방장관은 한반도가 NLL 북쪽에 위치한 북한 소유라고 미친 소리를 하다가 여러 의혹이 제기되자 이제서 민, 관 합동팀을 구성하여 규명한다고 한다. 도대체 정경두 국방장관은 어느 나라 국방장관인지 심히 의심스럽다. 사사건건 북한 편에 서는 정경두는 북한으로 갈 것을 촉구한다. 정경두는 나라의 영토와 주권이 관련된 중차대한 문제를 휴전협정 당사자인 유엔사와 정식으로 논의조차 안하고 일방적으로 한반도는 한국 영토가 아니라고 한 것에 대해 대국민 사과를 하고 즉시 사퇴할 것을 강력히 촉구한다. 또한 국방부는 NLL 일대를 인공위성을 이용한 항공촬영을 하여 한반도의 명확한 도상 위치와 실제 위치를 1953년 휴전협정 문서원본과 합치 여부를 확인하고 한반도에 주둔하고 있는 인민군 한개소대와 북한군 시설을 철거하여 대한민국의 영토를 되찾아야 하며 헌법에 명시되어 있는 국군의 사명인 국가안보와 국방임무를 보다 철통같이 지켜야 할 것을 촉구한다. 2019년 9월 25일 해병대 전우구국 동지회.